더비들 내가 사랑하는 거 잊지 말고 이제 보내줄게요. 잘 가. I love you. 더비 고마워요. 항상 사랑하는 거 알죠? 알죠? 알아야 돼요. 안녕, 사랑해요. 고마워요. 항상 너무 고마워요. 하나, 둘, 셋, 사랑해요. 하나, 둘. 근데 이거 끄면 끄고 나서 저도 엄청 허전한 거 알아요? 그냥 알아주시라고요. <laughs> 끄겠습니다. Bye, 더비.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 I love you. 사랑해요. 안녕. 사랑해요. 진짜 사랑해요. 안녕. 안녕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나도 사랑해요. 저도 사랑합니다. I love you. I love you. 모든 댓글 달아준 더비, 봐준 더비, 하트 눌러준 더비 사랑해요. 안녕. 안녕. 사랑해요. 많이. 저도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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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제가 항상 사랑하는 거 잊지 마세요, 더비. 저 선우 갈게요. 사랑합니다.